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인데요. 아쉽지만 화창한 날씨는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8일 기상청 기준 제주도에 일요일 오후부터 내리기 시작한 장맛비가 월요일 새벽 남해안을 거쳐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남부지방은 5에서 40mm 안팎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가 내리면서 더위 걱정 없이 선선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외출하실 때 너무 가벼운 옷차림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선박 운항지수입니다. 북항로는 오전에 3단계 경계 단계를 보이다 파고와 바람이 약해지며 2단계 주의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마도행 여객선입니다. 이즈하라로 2척, 히타카츠로 5척, 총 7척의 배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대마도로 가는 항해길은 멀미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파고가 1.2m 이내로 약간 높기 때문에 미리 체질에 맞는 멀미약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대마도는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 28도로 부산보다 6도가량 높아 활동하시기에 좋겠습니다. 후쿠오카행 여객선입니다. 하루 2번 출항하는 비트로와 늦은 밤 출항하는 뉴카멜리아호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후쿠오카로 가는 항해길에도 멀미 대비를 꼭 하셔야겠는데요. 선내에선 활동하시기보다 휴식을 취하시거나 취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후쿠오카의 날씨는 흐리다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는데요. 한낮 기온 32도로 활동하시기에 다소 덥겠습니다. 시원한 옷차림으로 기분 좋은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